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주님과 함께 아침, 점심, 저녁 동행하는 귀한 마음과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면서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동일한 사랑과 언제나 동일한 은혜로 걸음마다 인도하시는 주님을 감사합니다. 또한 그 주님을 우리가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이 분주할 때에도 우리의 지혜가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있습니다. 그럴 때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많은 결정을 하고 마음속으로 많은 생각을 할 텐데 그때마다 함께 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의 사람이 되고 주님이 우리 주님이 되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중심으로 반성합시다. 자녀와 부모, 이렇게 제목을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은 부모들을 공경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아비들은 자녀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주님을, 예수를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처음 듣는 이야기도 아니고요. 실은 여러 번 되새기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만날 때마다 우리가 참 이 말씀을 들어야 되겠다, 또 되새겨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되는 이유는 자녀된 내가 또 자녀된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이 말씀 앞에 되돌아보게 되고 또 부끄럽기도 하고 다시 마음과 태도를 고쳐먹게 합니다. 아비들아, 이 말도 마찬가지. 이제 후배들도 생기고 자녀들도 성장하고 그리고 나에게 묻고 따라야 될 사람들이 생길수록 자녀들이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를 전해야 된다는 이 말씀은 우리로 자신을 돌아보게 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과 자녀를 사랑하라는 이것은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안다고만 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고 돌아보고 또 실제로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된 제가 많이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반성하게 됩니다. 부모된 제가 또 많이 부끄럽습니다. 반성하게 됩니다. 그러라고 이 말씀을 다시 보게 하셨는 줄 압니다. 지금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에베소 교회에 이 말씀을 전합니다. 에베소 교회와 비슷한 여러 교회에 이 말씀이 읽혀지기를 바라면서 사도는 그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이제까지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고 너희는 그리스도의 만드신 바라 빛의 자녀로 살아야 된다라고 설명하셨던 에베소서는 이제 점점 그러면 어떻게 그것을 실천하고 살아야 되는지, 그 중에 어제는 부부에 관한 윤리도 말씀했고요. 오늘은 부모와 자녀 간의 윤리도 꼭 말씀합니다. 그 당시 예배드리는 장소는 아마 집 안이었을 겁니다. 지금 우리로 말하면 집에 있는 응접실이나 지하실이나 어쩌면 마당에서 함께 예배하는 데가 교회였습니다. 그러다 보면 거기 누가 있었겠습니까? 부모님도 계셨고 자녀도 함께 있었을 겁니다. 할아버지도 계셨고 손주, 손녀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서로 이모, 조카, 아니면 의지하는 그 후배와 선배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그 말씀을 전합니다. 자녀들아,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들아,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 당시 로마 시대였을 거고요. 그 에베소 교회는 대부분 로마 사람들, 즉 이방인들이 함께 모여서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 로마 사람들 가운데는 흔히 쓰는 문구가 있었는데 파트리아 포테스타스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아버지의 힘, 아버지의 능력을 말하는 겁니다. 어느 시대마다 부모와 자녀 관계는 똑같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자랄 때 부모와 자녀가 어떻게 하고 자라는 거랑 또 지금 우리 부모와 자녀가 어떻게 하는지 똑같지 않잖아요. 그리고 한국에서 있는 부모와 자녀 관계랑 지금 우리 살고 있는 미국에서 부모와 자녀 관계를 어떻게 지내다 보면 서로 이해 못하거나 어울리지 않는 여러 장면들을 만나게 됩니다. 왜 안 그렇겠습니까? 시대가 달라지고 장소가 달라집니다. 2000년 전에 로마의 이방인들이 모여서 했던 그 교회는 이 아버지의 힘이라는 단어는요, 아버지가 자녀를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꼭 노예가 그랬듯이 너는 여기서 태어났기 때문에 심지어는 때릴 수도 있고 팔 수도 있고 돈 주고 팔 수도 있고, 그리고 혹시 무슨 일로 죽였다고 해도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면 그것은 그 당시에 용납되는 일이었습니다. 온 인생에 아버지가 결정권을 쥐었던 겁니다. 아버지라는 이유로, 부모라는 이유로. 그리고 그 당시에 아버지의 힘은 어떤 정도였냐면, 아기를 낳으면, 엄마가 아기를 낳으면 그 아기를 아버지에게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가 그 아기를 기를지 버릴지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버림받으면 그 자리에서 죽는 겁니다. 특별히 아픈 자녀, 장애가 있는 자녀들은 미움의 대상이었습니다. 부끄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어떻게 해도 할 말이 없고 용납이 되는 그런 세상이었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사도는 전합니다. 무서워서 아버지를 따르지 말고, 당연하기 때문에 어머니에게 하지 말고, 내가 힘이 없기 때문에 부모가 결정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그 다른 모든 공공의 사람들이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다고 말씀합니다. 너희도 부모를 공경하란 말을 하는데 한 가지 더 소개할게. 히브리 성경에 보면 십계명이 있고, 십계명에 보면 다섯 번째 계명, 즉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거 말고 사람들끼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는 그 계명 중에 첫 번째 계명이 이 부모를 공경하란 말이야. 출애굽기에 나와 있고 신명기에 나와 있는 말씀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너희가 부모 자녀와의 관계를 갖고 있고 부모가 힘으로 또는 당연히 자녀를 다스리고 자녀가 따르는 것처럼 돼 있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니. 하나님은 이것을 명하시기도 하셨고 그리고 이것을 귀하게도 여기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귀하게 여기냐 하면 하나님 보고 계신 거예요. 부모를 공경하면 거기에 대한 보응이, 응당, 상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을 거다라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명령하시는 일이고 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일이다. 로마에도 부모를 따르라는 말이 있겠지만 주 안에서 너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니까 더욱더 하나님이 보시고 또 하나님이 준 마음으로 믿음으로 부모를 진심으로, 무서워서가 아니라 할 수 없으니까 진심으로 공경하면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보응하신다. 그만큼 중요한 거다.
시대가 다르고 모양이 다르고 사람이 달라도 하나님은 자녀들이 부모님을 공경하기를 명하시고 기뻐하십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은 더 그렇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4절에 가면 이번에는 아비들에게 명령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자녀가 부모를 따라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장성해도 부모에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2000년 전에는 어땠겠습니까? 2000년 전에 지금보다 훨씬 더 합리적이지 않았고, 지금보다 더 민주적이지 못했고, 지금보다 더 서로를 이해하고 용납하는 정도가 작아서 하던 대로 지냈던 그때는 어땠겠습니까? 누가 힘이 세고 누가 영향을 주었을까요? 우리 아버지들끼리 모이면 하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뭐냐면 이 미국에 오니까 아이들 너무 기르기 힘들어. 아유, 우리는 어렸을 때 어쨌는데 미국에서 아이들을 기르면 아, 이거 친구인 줄 알아. 아주 그냥 뭐 마음대로 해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끝에 그래도 화가 나면 소리 지를 수 있는 건 아버지야. 그래도 싸우다 보면 끝에 막 그 열을 내고 막 큰 소리를 낼 수 있는 건 그래도 아버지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부모들은 지금도 얘기합니다. 아이들 때문에 희생하고 아이들 때문에 수고하고 아이들 때문에 속상하다고. 자녀만 잘 되면 내게 더 바랄 게 없는데 참 속상하게 하고 섭섭하게 한다고. 그런데요, 자녀들에게 물어보면 어떻겠습니까? 그것이 10살이든 20살이든 자녀들에게 가장 힘들게 하는 일들, 마음 상하게 했던 사건들이 어떤 거였냐고 물어보면 또한 부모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 아버지 때문에, 우리 어머니 때문에, 그때 그런 일 때문에 여전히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많은 자녀들이 있습니다. 자라가면서 그것이 옅어지기도 하고 철이 나면서 이해하기도 하지만 힘든 건 힘든 겁니다. 그래서 말씀합니다. 부모가 힘이 있고 부모가 말하고 자녀가 들어야 되지만 어떻게 해요? 노엽게 하지 말라. 지금 말로 고쳐볼까요? 부모가 먼저 얘기할 수 있습니다. 부모가 그리고 소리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녀의 마음을 헤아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또 왜 그래야 하면 또 무엇을 위해서 그러냐 하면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랬습니다. 우리 자녀들이요, 우리 밑에서 자라서 그 부모랑 자라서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 밑줄 긋고 공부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discipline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예수를 믿고 사는 게 돼야 되는데 누구로부터 돼야 돼요? 부모로부터 돼야 돼요. 그러니 부모가 자녀를 노엽게 하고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면 그게 되겠습니까? 훈계로 양육하라고 했는데 기독교의 진리를 예수 믿고 사는 것을 부모를 통해서 배워야 되는데 부모가 그 마음을 노엽게 하면 힘이 있다고 할 수 있다고 부모와 자녀가 아니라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예수 믿는 일을 배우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가 처음 듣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런데 다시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부모님께 자녀들은 예수 믿기 때문에 주 안에서 순종하라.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보응하실 만큼 귀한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부모된 분들은, 후배가 있는 분들은 노엽게 하지 말고 나 때문에 내가 가르쳐서 예수를 믿어야 되는 사람들이 내 자녀들이고 내 후배들입니다. 우리를 돌아보고 이렇게 되고자, 이렇게 부모를 공경하기도 하고 자녀들에게 믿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자 다시 한번 기도하고 마음 먹고 하나씩 둘씩 더 해보는 귀한 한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믿기에 부모님을 공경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믿기에 자녀에게 예수를 가르치고 따라 살 수 있도록 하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부족하기도 하고요, 어렵기도 하고 잘 안 되기도 하지만 우리가 주님과 함께 다시 해보고 다시 해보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마음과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감사했습니다. 내일도 에베소서 6장 나머지 부분 묵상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